과연 저 너머에는 뭐가 있을까? 안녕하세요, 저너머입니다. 저에게 있어 국토종주란 뭘까요? 네, 저는 왕이 살던 경복궁 정서쪽 정서진에서 출발해서 스물네 개 구간 스물다섯 개 도장을 찍고 낙동강 하구도, 즉 을숙도까지 도착하는 게 국토종주다. 아, 그렇게만 생각하지 않아요. 너무 그럼 협소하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국토종주는 그 준비 과정도 포함됩니다. 저처럼 자전거를 탈 줄 몰랐던 사람이 일단 국토종주를 해야겠다 마음먹은 그 모티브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사고 자전거를 배우고 그 범위를 확장하고 드디어 종주수첩을 사고, 어, 춘천까지 다녀오고 준비됐다 싶어갖고 정서진에 우뚝 선 날, 그때까지도 저는 국토종주에 포함시킵니다. 물론 국토종주 끝나고 나서 이 경험을 가지고 현실 생활에, 미래의 내 삶에 어떻게 적응시킬까? 저는 국토종주하면서 얻은 게 너무나 많았거든요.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고 인생이 변화되기도 했습니다. 소명까지 생기고. 그래서 진정 국토종주의 그 효과, 효능은 다녀오고 나서 이 경험을 어떻게 삶에 녹여내느냐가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과정마저도 저는 국토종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준비 과정 삼십 퍼센트, 진짜 국토종주하는 과정이 삼십 퍼센트, 그 이후의 과정이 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국토종주 과연 무엇일까요? 설마 어떤 장비를 챙기고 무엇을 먹고 어디에서 잠을 자고 몇 박 며칠에 다녀오느냐, 아, 그것만 생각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국토종주는 랜도너스나 그란폰도처럼 뭐 순위나 시간 제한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국토종주는 스킬이나, 아, 테크닉적 요소보다는 멘탈과 마인드가 중요한 게 이제 국토종주이기도 하죠. 토요일 아침입니다. 전철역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번 국토종주는 저도 색다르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즉 뭐냐? 외부 숙박지에서 단 하루도 자지 않고 당일치기로 끊어서 국토종주를 완주하는 겁니다. 자, 사람들이 지나가게끔 바짝 밀착시키, 시켜갖고 내려가고요. 자, 왼쪽에 자전거 통행 가능하죠? 네, 카드 결제하고, 어, 됐나?
이미 승차 처리가 되었습니다.
네.
자, 모든 전철역은요, 엘리베이터 사용 금지입니다. 아, 자전거는요. 그리고 계단이 있으면은, 어, 저는 이제 들고 내려가요. 아까 좀 전에는 계단이 없었기 때문에 에스컬레이터를 탔고요. 전철의 맨 끝부분과 앞부분은 자전거를 실을 수 있죠. 칠 호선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평일에도 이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자전거를 거치시키고요. 그리고 미끄러질 걸 대비해 갖고 오른쪽, 그러니까 뒷바퀴 고무줄로 고정을 시킵니다. 자, 칠 호선은 평일도 가능하고요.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뚝섬역으로 향합니다. 자, 뚝섬역 도착. 뚝섬역에서 자전거길까지 가는 길은, 어, 저를 따라오시면은 가장 가깝고도 쉽게, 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주행하다가요, 어, 이제 어필이 나타나는데 충분히 탄력으로 넘을 수 있다 하면은 속도를 높이죠. 오히려요. 일단 기어 변속, 이 부-, 이 부분에서 다시 또 다운, 다시 한 단계 다운. 뭐 자주 다니다 보니까 저는 패턴화돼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힘들면은 한 단계 다운 시킬 때도 있어요. 놀라셨죠? 현장감 느껴보시라고 제가 음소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내려갈 때는 조금 자세를 낮추고요. 아, 이때도 원래 음소거 하지 않으면 엄청 시끄러워요. 여기가 이제 사고 위험 구간이긴 한데 여기서 급커브가 있죠. 급커브. 앞에 장애물이 있어갖고 양팔을 조금 흔들어 주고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어, 좀 보강을 하기 위해 갖고 잠시 멈춥니다. 니워머고요. 네, 팔토시하고 비슷하게, 어, 기모가 들어있는 니워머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간절기 때는 굉장히 좋아요. 아침에는 착용했다가 날씨 더워지면 다시 또, 어, 해제하고요.
우리 태극기 공원 앞인데요. 좌측으로 살짝 가봅니다. 약 한 삼사백 미터 직진하면요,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극기를 보면서 바람 방향을 확인할 수 있죠. 역풍입니다. 역풍.
십육 도 이백오십팔, 이백오십팔 명이 오늘 지났네요.
왕숙천과 한강의 합수부입니다. 이렇게 본류하고 지류가 있을 경우에는요, 디귿자로 이렇게 꺾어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좀 많아요. 자, 왕숙천 끝에는 뭐가 있을까? 그래갖고 제가 왕숙천 끝까지 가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만약 유튜브를 시작하면은 아이들을 뭘로 할까? 이때 여기서 모티브를 얻은 거예요. 저 끝까지 가면 과연 뭐가 있을까? 아, 그래서 이제 저너머로 정했죠. 자, 그리고 뭐 지금까지 역풍인데요. 많은 분들이 어, 인천 출발이 쉬우냐? 아니면 부산 출발이 쉬우냐? 어, 그렇게 물어보면 인천 출발이 쉽다고 그래요. 왜냐? 약간 이제 경사도가 조금 낮기는 낮아요. 인천 출발이. 하지만 바람 영향 생각하고 영남 사 대 어필을 힘이 없을 때 건너 넘느냐, 아니면 조금 힘이 팔팔할 때 넘느냐, 그런 것까지 따지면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부산 출발이 조금 더 쉬웠던 그런 케이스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외람되게 한번 여쭤보죠. 그럼 선생님께서는 이쪽으로 가보고 저쪽으로 가보고 왕복해 보셨느냐? 그럼 그런 경험이 없으시대요. 그것뿐이겠습니까? 국토종주는 꼭 둘 이상이 해야 된다. 그래야지 안전하고 장비를 나눠 가-, 갖고 그 다음에 어, 숙박비를 절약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어, 저는 반대죠. 딱 한 번만 해야 될 것 같으면 국토종주는 혼자 떠나시라. 어, 그렇게, 어, 주장합니다. 자, 그분들한테도 외람되게 여쭤보시죠. 그럼 선생님께서는 혼자 떠나본 경험이 있으시냐? 없으시대요. <laughs> 네. 아, 그분은 이제 혼자 떠날 그런 용기가 없으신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남산을 가본 사람과 안 가본 사람의 싸움은 누가 이길까요? 네, 안 가본 사람이 무조건 이깁니다. 어, 희한해요. 네. <laughs> 제가 조금 전에 왜 쉬었는가 하면요, 앞에 어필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쉬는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이쪽은 이제 미움나루, 소창이 고개를 이제 오르셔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추월 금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 있느냐, 뒤에 사람이 따라오느냐, 그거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유를 두시고 공간을 두시고 오르셔야 됩니다.
자, 정서진에서 팔당대교까지는 심야 시간에도 좀 환해요. 단, 요 부분, 요 구간만큼은 조금 컴컴해 갖고 밤에 오르시면은 아예 뒷골이 약간 좀 땡기면서 으슥한 구간이기도 하죠. 자, 여기까지 이제 간혹 차량들이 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가급적 정상에 오르시면은 살짝 쉬어주시는 것도 좋고요. 손이 저리면 브레이크 못 잡으니까요. 어, 저는 이제 가뿐하게, 어, 그냥 내려갑니다. 여기도 이제 많은 녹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 사망사고 지점이다. 그래서 깜짝깜짝 놀라죠. 녹음된 여성 소리가 나와요. 자, 저기 멀리 보면은 팔당대교가 보이거든요. 보이더라도 한참 가야 돼요. 어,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보인다고 해서, <laughs> 예. 네, 보인다고 해갖고 쉽게 생각하면 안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 강북 쪽, 남양주 덕소 쪽을 선호합니다. 왜냐? 하남 쪽보다는 시야가 굉장히 좀 뚫렸거든요. 뭐 개인차가 좀 있을 뿐입니다. 아, 멀리서 보니까 어우, 신호에 건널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 것 같아요. 어, 그래갖고 열심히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자전거 무게 잴 수 있는 그런 자전거 점포도 있고요. 신호가 막, 어, 뚫렸기 때문에, 네, 오래간만에, 네, 신호 없이 제가 이걸 걷는 것 같아요. 열 번 건너면 한두 번만 신호 제대로 봤습니다. 안 쉬고. 추월을 대비해서 오른쪽으로 살짝 제가, 아, 가지고 와요. 저를 이제 빠르신 분은 이제 저를 지나치시라 뭐 그런 뜻이죠. 바로 오른쪽에 구동계 세척하는 곳이 있는데 이만 원인데 아주 꼼꼼하세요. 제가 한 세 번 정도 이용해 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간적으로 굉장히 한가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댐 주변, 저쪽 위쪽 밑에 쪽 이렇게 뭐 댐도 구경하고 강물도 구경해 봅니다. 터널 지나서 네, 팔당댐 이제 상류 쪽이고요. 지나가시는 분이 어우 감탄하면서 지나가죠. 오! 막 그러면서요. 네, 아름답습니다. 양평 쪽은요. 그리고 오늘이 또 중간 기착지, 네, 또 멋진 카페에 왔습니다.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어, 이름은 봉주르, 봉주르. 어, 이른 시간대이기 때문에, 어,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가롭습니다. 햇볕도 좋고요. 저는 이제 커피 한 잔 주문해 갖고 주로 어디를 보느냐, 라이더도 보고요. 이제 와이프한테 카톡도 보내요. 야, 미안하다. 오늘 나 혼자 왔는데 다음에는 여기 꼭 데리고 올게. 네, 그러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병적으로 모닝커피를 마시지 않으면은 그날 일이 안 돼요. 그리고 이쁜 카페가 있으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사실 카페만 안 가도요. 국토종주 제가 왕복하는데 육 박 칠 일 걸렸잖아요. 카페만 안 갔어도 오 박 육 일, 사 박 오 일에 가능했어요. 네. 아, 루프탑으로 올라갔습니다. 어, 저는 이제 카페에서 한 시간 이상, 어떨 때는 두 시간, 어, 멍 때리기도 하고, 뭐 어떤 구상, 아이디, 아이디어도 떠올리고 뭐 그렇죠. 라이더 멋지지 않나요? 네, 곧 능내역 인증센터 도착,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느낌은 어떠냐? 어, 네, 굉장히 팔당 양평 지나기 때문에 굉장히 해피한 코스죠. 그리고 이제 능내역 폐역을, 어, 이번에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좀 좁아요. 그래서 빛바랜 사진을 구경하는 게 여기서는 네, 어, 그거밖에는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여기 꼭 들려보라고 추천하질 않아요. 시간적 여유가 정말 있으신 분은 한번 사진 이렇게 보시고 가라는 거죠. 뭐 육십 대, 저처럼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옛날 생각 나실 거예요, 여기. 그때는 기차가 다녔었거든요. 여러분들 졸리실 것 같아 갖고 현장음 전달시켜 드리려고, 어, 음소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데도 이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중간에 다리 위에 자전거 세워놓고 한번 구경하고 가세요. 수도권에 위치하고 계신 분들은요, 음, 보통 이제 평일이나 주말, 뭐 일요일에 여기 다리까지 건너시고 다시 원점 회귀하시는, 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오른쪽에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있고요. 어, 가급적 여기서 보충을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후 편의점들이 있긴 있어도 바로 도로가 옆에 있지는 않습니다. 자, 양수역이고요. 원칙적으로 이렇게 보도블록 깔린 곳, 뭐 그런 곳, 역 광장 주변은 아, 끌, 내리셔갖고 끌바하는 게 원칙이에요. 네, 제가 이제 원칙을 지키지 못하고 저는 이제 그냥 가고 있습니다. 터널을 지날 때는요, 어디 블랙홀에 빠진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고요. 또한 또 요추를 또 피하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S자로 갑니다. 낙동강까지는 이런 게 수백 개가 있죠. 그게 쌓이다 보면 이제 피로도가 높으니까요. 양평 군립미술관 아니죠. 양평 자전거길 쉼터 인증센터 가기 전에 왼쪽으로 가시면 식당 두 개, 그래서 한 곳은 이제 새벽까지 영업을 하고요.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가다가 화장실도 한번 들려봅니다. 어, 화장실도 이제 체크하는 성격인데요. 어, 저는 이제 그 만약에 외국인들과 동행할 때 과연 이 화장실을 추천할 수 있느냐, 어, 그랬더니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그 여성분들 충분히 가셔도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양평 자전거 쉼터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저한테는 이제 굉장히 여기가 이제 중요한 곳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까지는 평소에 타두면은 다음 출발이 쉽거든요. 항상 이런 모습을 보면 안타깝습니다. 과연 누가 스탬프 뚜껑을 열어두고 갔을까요? 일반 행인이요? 아닙니다. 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거든요. 나중에 이게 잉크가 다 말라갖고 안 찍히잖아요. 꼭 다니시면서 꼭 닫아주시는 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양평 자전거길 쉼터까지는 여기까지 오는데 제가 삼 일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첫날은 이제 그 작업실에서 아라 서해관문 그거 갔다 왔고요. 두 번째 날은 뭐 인증센터 두 군데만 들렸죠. 뚝섬하고 광나루, 그 짧은 시간에. 그리고 오늘 삼 일째 토요일 날인데 전철 등을 이용해 갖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제 곧 양평역으로 향할 겁니다. 가까워요. 그리고 이제 집에 가죠. 그리고 내일이 이제 일요일이거든요. 다시 집에서 경의선 전철을 타고 양평역에 도착할 겁니다. 어, 빨리 도착하면은 여섯 시 사십 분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빠른 차 타면은. 그리고 거기서 출발한다고 치면은 네, 거진 하루 키로수로는 백 킬로미터 이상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숙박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양평 자전거길 쉼터가 앞으로, 어, 베이스 캠프 비슷하게 갖고 국토종주 하는데 여기서 출발하면 조금, 어, 힘이 덜 들 것 같습니다. 이제 양평역으로 향합니다. 어차피 국토종주길과 일부 겹쳐요. 그리고 이 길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고요. 오른쪽에 번쩍했죠, 뭔가. 거기가 예전에 이제 양평 군립미술센터 인증센터예요. 자, 이 신호등을 건너, 건너면은요, 오른쪽 차도에서도 빨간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차량 확인하고 이제 건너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길 안내가 그렇게 쉽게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헷갈리시는 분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초창기 때 이때 엄청 헤맸죠. 일, 이 차 국토종주 할 때요. 자, 다리를 건너갖고 오른쪽이 이제 이포 보입니다. 왼쪽이 양평역이야. 양평역으로 향해갖고 이제 귀가할 예정이고요. 내일은 전철 타고 와갖고 여기서부터 또 출발할 겁니다. 빠르게 이제 양평역으로 향합니다. 거리가 가까우니까요. 뭐 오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역에 도착하시면은 이제 출구 번호 확인해야겠죠. 내일 아침 내려갖고 일 번 출구야, 이 번 출구야 모를 수 있으니까요. 경의중앙선이고요. 상당히 자전거 거치대를 잘 해놨어요. 새로 이제 바뀐 시스템인데 자전거가 없을 때는 일반인들이 여기서 앉아갈 수 있고요. 처음에는 두 대밖에 없지만 조금 가면 여기 꽉 찹니다. 이렇게요. 내일 뵙겠습니다.